네, 반갑습니다. 김태준입니다. 최근 시노펙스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사 일 연속 양봉이 나오고 있고 앞선 신고가 돌파 이 물량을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시노펙스는 유월 달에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장대 음봉이 나오고 윗꼬리 달리고 마감한 캔들을 보고, 자, 많은 분들이 이 매도가 강한 거 아니냐, 세력이 이탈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좀 물어봐 주셨어요. 제가 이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자, 앞선 이 일 저점 여기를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만 원을 지켜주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래서 제가 우리 소통방 구독자분들한테 장중에 잡아드리는 소통방에서 시노펙스 round figure 가격 만 원 지지하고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밀리지 않는다면 신고가 돌파 가능하다. 제가 이십칠일 날 장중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매수 타점도 잡아드렸죠. 제가 그 앞전에 만 오백 원과 만 천 원 말씀드렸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러프하게 보면 만 사천 원까지 매수 구간으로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차트도 좀 타점도 보여드리면서 지금 만 천이백이십 원이니까 여기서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시노펙스는 이제 가격대를 보시면 여기에서 이제 잡아드렸죠. 그리고 하루 이틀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단타 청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팔일 제가 오전장에 바로 말씀드렸죠. 시노펙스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 진입했습니다. 그래서 오전장 보고 단타 매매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도 드렸습니다. 다만 수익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 수익 매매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삼십 퍼센트만 청산하고 끌고 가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타점도 이렇게 잡아드렸었고, 자, 그리고 시노펙스 같은 경우 거래 분포도를 보시면 장 시작하자마자 한 시간 만에 급등이 나왔어요. 이때 제가 영상 찍으면서 모건스탠리가 백오십만 주 들어오고 있다. 자, 하지만 개미털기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었고, 왜냐 영상 찍고 있는데 이렇게 찍어 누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음봉으로 전환하고 윗꼬리 달리고 다시 저점을 높이면서 결국 종가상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중간에 장중에 영상 찍을 때, 자, 백오십만 주 모건스탠리가 담고 있다. 하지만 개미털기 구간 나올 수 있다. 그러면서 장 영상 장중에 영상 찍을 때 이 말씀 드렸었죠. 이제 윗꼬리 달리는 것은 세력들이 물량 소화하는 과정이다. 하지만 결국 종가상 어떻게 끝났습니까? 양봉으로 육 퍼센트 상승해서 끝냈어요. 자, 세력들이 이렇게 종가 관리를 했다라는 것은 결국 상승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큰 흐름으로 보시면 추세가 꺾이지 않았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 저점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죠. 높아지고 있죠. 만약에 세력들이 이탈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저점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추세가 꺾여야 돼요. 그죠? 그럼 이건 뭐냐? 세력들의 의도된 속임수라는 거예요. 속임수. 속임수 음봉. 그래서 이때도 한번 속임수 음봉 있지 않았습니까? 자, 오월 이십구일에도 지지 구간 나오다가 한번 갑자기 이렇게 밀어버리고 다시 여기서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제가 유월 달에도 이때 이제 수익 먹고 나왔던 종목인데, 자, 일단 제가 잘 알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우리가 시노펙스도 제가 여기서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십일 급등하고 장중에 변동성이 좀 크다. 하지만 만원 초반대 지켜주는지 내가 제가 좀 체크를 해드릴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때도 제가 어떤 거 강조드렸냐면은, 자, 장중에 오일선 복귀하면 만 오백 원, 만 천 원 저점 잡히는지 좀 체크를 하면서 이 구간 대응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노펙스는 제가 꾸준히 좀 체크를 하면서 실제 우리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던 종목이죠. 그죠? 그래서 시노펙스 같은 경우 유월 십이일, 자, 이때가 십이일이었습니다. 그죠? 보시면은 자, 십이일이었죠. 유월 십이일 수요일날 변동성이 엄청 컸었고, 제가 십이일에 이때 우리가 수익을 좀 내지 않았습니까? 자, 유월 십이일에 시노펙스 삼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제가 오십 퍼센트 청산하고 조금 더 노려볼 수 있다. 이 차 만 오천 원 대기를 해보자 했는데 변동성이 워낙 심하니까 이때 이렇게 음봉 나와서 제가 다 청산하자 말씀드리고, 이렇게 우리가 전고점 돌파할 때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던 종목이다 보니 지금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다. 왜냐? 세력들이 여기서 뭉개지 않는 이상은 신고가 돌파하기 위해서 가는 패턴이다. 자, 그리고 시노펙스는 재료가 너무 좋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특히나 어떤 걸 봐야 되냐면 국내 최초로 국산에 진행하고 있는 이동형 인공신장기, 자, 이슈 계속 체크해야 되고, 혈액투석 관련된 부품들은요 지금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장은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던 시장인데 국산화에 성공했기 때문에 뭘 할 수 있다? 독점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결국 이제 기업이 성장할 때 이 독점, 그리고 실적이 꾸준히 우상향하기 때문에 이런 속임수 패턴도 나오는 거고 매집을 하고 있는 거고, 게다가 정부에서도 밀어주고 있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정부 과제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다. 자, 그 다음에 또 이 시장 자체가 지금 일조 사천억 정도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유일하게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성공하고 있, 성공했고 지금 서울대랑 뭐 임상실험도 하면서 계속해서 제품이 레벨업 되면서 이제 출시될 것이다. 그러면 이제 이 시장 자체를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늘려가겠다. 자, 이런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되고, 자, 지금 시점에서는 걱정할 필요 전혀 없죠. 걱정할 필요 없고, 외국계 수급을 좀 보시면 일주일 사이에 제가 말씀드렸던 모건스탠리, 자, 만 이천이백오십 원 여기서 그냥 미친 듯이 들어왔죠. 수급 보시면은 그냥 순매수 물량 들어왔습니다. 대놓고 샀고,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계속해서 만 이천 원 초반대에서 담았다라는 것은 지금이 싸다라고 우리한테 힌트를 주는 겁니다. 이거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봐야 되는 게, 우리가 중요한 거는 세력들 중에서도 기관 수급도 봐야 되지만, 자, 특히 한 달 동안에 개인이 사백삼십만 주 매도를 했거든요. 그런데 유월 이십팔일 마지막 거래일에 개인이 이백삼십만 주, 특히 이 구간 몰아서 매도를 했습니다. 자, 매도를 하고 이 물량을 누가 받아갔다? 외국인이 싹 다 받아갔어요. 그래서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기관 자금도 크게 볼 게 없고 개인 뭐 당연히 필요 없죠. 누구만 봐야 된다? 외국인 물량이 매도로 바뀌는지 그걸 체크를 제가 해드릴 거고, 매도로 바뀌기 전까지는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겁니다. 자, 조금만 더 길게 볼게요. 자, 시노펙스 최근에 한 칠 개월 정도 좀 볼게요. 십이월로 올라가면요. 자, 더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어요. 시노펙스 최근 칠 개월 동안 외국인이 칠백칠십만 주 홀딩하고 있습니다. 개인은 거의 구백만 주 가까이 싹 다 매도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의도가 명확합니다. 상승시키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포인트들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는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제가 한 종목 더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가 일 차 단타 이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던 이수페타시스 전고점 돌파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서 제가 포인트 추세가 살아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를 육만 원까지 조금 더 끌고 가보자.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은 삼십 퍼센트 구간에서 이 차 매도 준비하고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추세가 살아있다. 지금 매도할 자리가 아니라고 강조드렸던 종목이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 종목 같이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사월 이십이일이었습니다. 이때 제가 장중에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싹 다 보내드렸었죠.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단기로 공략해도 좋다. 왜냐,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슈가 있고 에이아이 테마 주도주, 역대 최대 실적 세력이 매집한 종목 눌림목에서 공략해야 되는데 육십일선 눌림목 공략 타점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매수 타점도 말씀드렸죠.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일 차 목표가는 오만 원 돌파할 때까지. 자, 단기로 보자. 이 주, 사 주 대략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소통방에서 단타로도 잡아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보시면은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예를 들면은 세력 매집봉 확인하고, 그쵸? 확인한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들어가는 거예요. 거래량이 없을 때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다. 그래서 정확히 기억나는 게 사월 이십이일 이때였습니다. 보시면 월요일에 제가 장중에 육십일선 눌림목 확인을 하고 이수페타시스 단기로 공략해보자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삼 주 만에 자, 사십 퍼센트 목표 수익률 달성을 했죠. 이런 종목들 계속 나올 겁니다. 그리고 또다시 세력 매집봉 확인하고 여기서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단타로 이십 퍼센트 먹고 또 계속해서 우리는 추세 싸움을 통해서 세력들과 같이 수익을 내고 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사십 퍼센트 수익을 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십 퍼센트 제가 단타 수익 냈으니까 한 종목으로 벌써 육십 퍼센트 내고 나머지 물량 끌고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 너무나 좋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 너무 좋고, 그리고 또 뭐 준비해야 됩니까? 십일월에 미국 대선 있지 않습니까? 미 대선은 사 년마다 오는 빅 이벤트, 기회입니다. 기회. 왜냐하면은 서로 당선되려고 계속 정책 남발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당선하고 나서는 역사적으로 일 년 동안 시장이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수익 하나도 안 난다 하신 분들 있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팔공이칠이오 번으로 나도 세력 매집주 동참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자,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들어가는 세력 매집주 제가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매수 타점 목표가 다 잡아드릴 건데, 다만 보시면 한 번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거든요. 왜냐, 전업 투자를 하다 보니까 뭐 일일이 올 때마다 바로 답장되지 못해요. 그리고 타점도 좀 봐야 되고, 그래서 하루 이틀, 좀 길게는 이, 삼 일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채널 응원해 주신 분들한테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건데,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자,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건데, 바쁘신 분들은 꼭 좋아요만이라도 부탁을 드리는 거고, 그래야 제 채널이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 보고 있고 미 대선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도 분위기가 좋아요. 금리 인하 이제 사이클 오면은 최근에 알테오젠도 잡아드렸었는데, 이렇게 포인트 있는 섹터를 우리가 분류해놓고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 팔공이 칠이오 번 이 번호로만 보내드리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지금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 똑같이 이수페타시스처럼 세력 매집봉이 확인됐죠? 그죠? 그래서 상승할 밖에 없습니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물량 뺏기지 마시고, 일단 일 차는 만 오천 원까지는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 홀딩하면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통방이 또 들어오고 싶어 하신 분들 뭐 요청이 많으신데, 이 소통방은 제가 실시간으로 뭐 대응 전략 또는 뭐 타점 실시간으로 단기 위주로 단타 위주로 좀 말씀드리는 소통방이고, 뭐 공부하고 싶다 하신 분들도 요청이 많아서 제 영상 뒷부분에 남겨놨으니까 소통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영상 제일 뒷부분에 어떻게 구독자 인증하고 입장하는지, 제가 승인 요청 어떻게 해드리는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제가 오늘 토요일 주말에 이렇게 영상 찍는 것도 시노펙스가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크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기 위해서 찍는 거니까 꼭 좋아요 한 번이라도 부탁을 드리고, 자, 주말 평안한 주말 되시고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